음, 제니를 좀 어디에다 보내야 할 것 같은데 얘 아무리 봐도 교육을 시켜야 할 것 같단 말이야.
뭔 소리야?
어? 이건 뭐지? 한번 클릭해봐야겠다. 썬과 달의 보육원?
네, 오빠.
안녕하세요. 저는 썬드롭이에요. 오늘은 제가 걱정되는 동생이 있다면 여기서 맡기세요. 바로 썬, 썬과 달의 보육원! 여기서는 마음껏 놀면서 먹으면서 잘 수 있는 곳입니다. 혹시 가입하실 분들은 지금 여기를 가입해주세요. 그렇다면 저는 이만. 오는 아이들이 있을까요? 어! 그래! 이거야! 제니에게 얼른 가봐야겠어.
오빠 나 와 있겠는데?
어, 뭐야.
오빠 나 화장실에 있었는데?
제니!
응?
나 아마도 오늘 내가 너 제대로 교육하기 위해서 너 못, 너 내일 내가 보육원 보낼 거야.
싫어.
자, 어쨌든 얼른 자자. 제니 잘 자.
아, 씻고 자야지.
아, 맞다. 제니 잘 자.
맞아. 오빠 왜?
갑작스럽게 왜 비냐. 제니 잘 갔다 와.
음,
어, 선생님 잘 부탁드릴게요. 아이고, 저에게 부탁드려요. 친구 얼른 와요.
네.
제가 문을 열도록 할게요. 잘 갔다 와, 제니.
음,
어, 얼른 들어와, 친구. 자, 이제 그렇다면 문을 닫고. 친구! 이제 친구가 하고 싶은 건 마음껏 해요.
네.
저는 이제 아침밥을 준비하도록 할게요.
네. 어. 도이, 도이. 응? 어, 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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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이. 와, 도착. 한번 다 싱싱하게 타봅시다. 슈! 아이, 잉, 멀리 못 갔다. 또 타야지. 이.
자, 친구 다 만들었어요.
냐.
오, 오늘 아침밥은 사과랍니다. 친구 갖고 싶은데 앉아서 먹어요. 음, 역시 사과는 맛있다니까.
네, 선생님 앞에 앉아야지. 선생님.
사과를 이상한 게 더 좋아한다니까. 선생님은 다 먹었단다. 다 먹었으면 놀아야 해. 그거 남기면 아주 혼이 나요.
아.
자, 나는 이제 쉬러 가볼까.
이거 봐야지. 이 재밌다. 너무 재밌다. 와우. 다음 편은 이거다. 된 거네.
친구 있었어?
네, 네,
그렇다면 이번엔 밖에 나가볼까? 밖에 나가면 놀이터가 있거든.
네,
이차. 어?
네.
아이들은 노는 모습이 참 좋다니까.
올라가. 올라가라고. 음, 올라가. 빙글빙글 돌아야지. 그리고 미끄럼틀을 타야지. 어, 유후! 아, 아니야. 빙글빙, 어. 빙글빙글 돌아야지.
어, 이제 자야 해요.
싫어요.
일찍 자야지 키도 쑥쑥하지.
싫어요. 키 안 클 거예요.
야! 얼른 자라. 얼른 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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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주 잘 자는 내가 분명히 자라고 얘기했는데 아이들은 왜 이렇게 놀고 싶어 하는 거야?
제니, 잘 갔다 왔어? 어? 어? 제니, 왜 그렇게 울면서 우는 거야? 선생님, 얘 왜 울어요? 아, 이 친구가 조금 잠을 안 자가지고 좀 제가 빨리 자라고 화를 냈더니 저렇게 고작 울어요. 아이, 뭐야, 별거 아니었네. 제니, 앞으로 일찍 자면은 그렇게 안 혼날 수 있잖아. 일단 제니, 얼른 집으로 가자.
내가 그런 거 아니야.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해볼 수 있겠어?
내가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썬 선생님이 얼마나 착하신데.
아니야. 아, 오빠 미워.
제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해줄 수 있어? 응? 그런 일이 있었다고?
응, 응.
일단 너가 어제 너무 졸려가지고 헛것을 보고 쓰고 있으니 일단 오늘은 좀 쉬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고 진짜.
선생님, 이번에도 잘 부탁드릴게요.
응.
제니, 잘 갔다 와. 자, 알겠어요. 넌 뭐 가지고 온 거야? <laughs> 야, 잠깐만!
로세.
자, 어쨌든 이제 친구 자야 해요.
납치할 거예요. 납.
어?
<laughs> 잠시만요.
이제 이 친구가 잘 자게 해야겠어.
응, 자야지. 응.
친구, 거기서 자면 안 돼요.
네. 오빠 침낭 왜 준 거야? 오빠는 침낭을 왜 준 거야?
침낭 줬어요?
네. <laughs> 그래서 아까 제가 거기서 잤.
어, 잘 자네. 음, 가야겠군.
일어나야겠어. 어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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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넌 못 지나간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음. 다시 달의 일기. 달의 일기. 오늘 새로운 친구가 왔다. 그래서 그 친구와 놀고 밥을 주었다. 그런데, 근데 잠을 안 잤네? 잘 안 자네? 그럼 잘 자. 네 뒤에. 네, 내 뒤에?
왜 안 자니?
선생님, 왜 커튼을 치셨나요? 제니 어쨌든 잘 갔다 왔어?
응.
어, 일단 선생님 왜 커튼을 치셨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음, 이 친구가 폭풍을 치는 바람을 무서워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커튼을 쳐줬답니다. 어? 근데 오? 어제 폭풍우 치는 바람이 아니었는데 그냥 평범한 날씨였는데? 아이고, 일찍 잠들으셔가지고 폭풍우 치는지도 몰랐나봐요. 어쨌든 조심히, 어쨌든 조심히 가세요. 네, 제니 가자.
응.
제니, 그렇게 착한 선생님이 어떻게 너를 혼내셔.
사진 볼래?
그래. 아, 설마 진짜 그럴 리가. 어, 아니 이건... 아니, 제니! 미안해!
응. 안 받아줄 거야.
감히 제니를, 제니를 그렇게 잘하고 구박해? 감히 내가 혼내줄게.
어떡해?
그렇게 무서운 모습은 아이들이 얼마나... 어? 전화 왔네? 여보세요?
하는 거야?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
어디 있어? 저기 있구만! 이 녀석! 이 녀석! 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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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저, 무슨 오해가 있으신 거? 같이 가는데? 예, 이 녀석! 내가 너 그냥 아주 그냥 끝내주지, 널 그냥! 이 녀석! 내가 널 아주 그냥 끝내주지 뭐! 예!
선생님, 잘 가세요.
너 나이한테 구박한 죄로 널 체포하겠습니다!
에, 이거 놓아줘! 이거 풀어달란 말이야! 난 저 아이와 계속 함께 해야 해!
꼴 좋다! 얘들아, 신고해줘서 고맙다. 별 말씀은요. 이제 이 달이라는 친구는 영원히 감옥에 갇혀있을 거야. 모두들 그럼 잘 가. 네!
에, 가자.
가자!
집에 가자.
우.
오빠, 피씨방 들릴래?
그래. 유후, 피씨방 가자!
피씨방 가자.